아, 능이버섯 따러 집에서 좀 멀리 왔어요. 차 타고 아, 한 1시간 왔어요. 근데 아, 지금 한 산에를 한 삼십 분 올라왔는데 능이버섯은 안 보이고 사람들 소리만 와글와글. 아, 버섯보다 사람이 더 많겠다. 이게 뭐야? 삿갓 외대버섯인지 뭔지 모르겠다. 아, 오늘은 능이를 따가지고 능이를 따면은 삼겹살 한번 구워 먹어봅시다. 능이가 있는지 열심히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아. 예. 아, 이거 무슨 깨구리가 이쁘게 생겼다. 황금 깨구리야. 어? 황금색 나요. 와. 어, 깨구리가. 야. 야. 어, 깨구리 커. 오이. 야, 너무 멀리, 아이. 가버렸어. 아, 지금 한 시간째 올라오고 있는데 버섯은커녕 버섯 사촌도 안 보이네. 아, 뭐 산에 가면 능이가 막 능이버섯이 줄로 서 있다 그러더니만 개뿔. 에. 아, 그러니까 아무나 산에 간다고, 아무 산에나 간다고 버섯이 어서 오세요 하고 기다리고 있는 거는 어, 아니지요. 아, 야, 산도 이렇게 생겼어. 산도 이렇게 험해. 아, 버섯이 꼭 이런 험한 산에 나오나? 아, 야, 여기 소나무도 없는데 송이가 어디서 나와? 확실해? 어디서 땄는데? 어? 아이, 능이 따러 왔으면 능이를 따야지. 능이 따러 와가지고 왜 송이를 따고 그래? 여기 소나무도 없는데 송이가 어디서 나왔다는 거야? 아, 아, 이거 오늘 이래가지고 삼겹살 먹겠나 이거. 아, 아, 아유, 빌어먹을. 아, 아유, 버섯인동 나발인동. 아이고, 사람 죽겠다. 뭐?
어, 송이 맞아요, 분명히. 볼래?
송이를 땄다고. 어디 봐봐.
냄새가 송이잖아, 봐.
아, 이걸 어디서 땄대?
어, 봐.
많이 땄네. 두 개, 두 개씩이나.
분, 분, 분명히 송이 냄새 나잖아. 한 개 더 있어. 응.
와, 대박이네.
<laughs>
기어 올라왔어, 기어 올라왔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쪽으로 위로 올라갔다가, 어, 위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돌아서 뒤로 일로 내려오자고.
왜요?
그러니까 이쪽, 이쪽 너머 쪽으로 일로, 일로 이렇게. 오늘 능이 안 따면 집에 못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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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소고기 구워 먹자. 돼지고기 구워 먹자.
보일 때까지
근데 이쪽에 나는 것만은 확실해요.
한번 가보지 뭐.
못 찾아서 그래.
야, 노루궁뎅이 버섯. 아, 이쁘게 생겼다. 개미가 다 먹었어. 개미가 먹고 뭐, 어이, 달팽이가, 달팽이가 먹고. 아, 이것도 그 삼겹살 굽는데, 아, 맛있어. 아니, 두꺼비가 산에 이렇게 높은 데서 사나? 두꺼봐, 두꺼봐, 두꺼비. 아, 잘생겼다. 어, 야, 일로 와봐, 어디가. 어, 간다. 능이다.
어, 어.
와, 아, 올게 능이 한 개. 드디어 능이를 하나.
사진 하나 찍고.
아, 힘든다.
어, 요거 빼내고 찍자.
이제 집에 갈 수 있게 됐다.
<laughs>
이제 하나 봤으니까 이제, 아, 이제 하나 봤으니까 집에 가도 돼.
또 어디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주위에.
아, 이만하면,
아니, 깨끗한데 이제 막 올라왔네.
이만하면 삼겹살 두 건은 구워 먹는다. 아, 삼겹살 사라고 전화해야 되겠다.
있어.
아, 잘 찾아와.
잘 찾았다. 잘 찾았습니다.
아, 아,
망 줄까?
아니야, 됐어. 그냥 놔둬도 돼. 으아,
올해 첫능이네.
음, 향 좋군. 아, 아, 능이 몇 년 만에 보나 이거. 가서 삼겹살 구워 먹어야지.
좋은 거, 왕 꺼냈다.
이야, 에,
나도 왕 꺼냈어요. 와. 이거, 이거, 이거 부러졌다, 부러졌다.
우와, 으, 으, 으. 아, 아, 빼봐.
음, 향도 샥 나네.
머리만 하다. 머리보다 크다.
진짜.
어, 향 좋다.
이거는, 이거 망에 담아야겠다, 그치?
어, 담아, 담아, 담아.
이것도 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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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가도 되겠네.
에, 에. 아, 이제 집에 갈 수 있다.
응, 제가 갈 공지를 충분히 구석을 맞췄다.
어. 안 땄으면 집에 못 갔는데, 오늘. 아이씨. 으, 으. 여기 누가 산에 올라가면서 고사 지내고 올라갔나 봐요. 북어포하고 사과하고 과자하고 이게 막걸리인가? 뭐 이렇게 놓고 갔는데, 어, 고사를 지내고 그냥 두고 간 것 같아요. 고사를 지내고 지냈으면은, 어, 저거를 치우고 갔으면, 가져갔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두고 갔네. 어, 고사를 지내고 가면 버섯을 많이 줄랜가? 우리도 다음부터 고사 지내고 가자. 아. 자, 오늘, 오늘 산행은 이렇습니다. 여기서 출발해 가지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어, 여기서 빵 먹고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내려오다가 여기쯤에서 능이 두 개 따고 이렇게 내려왔어요. 여기 출발 지점으로 다시 이렇게 딱 되돌아왔습니다. 총 움직인 거리가 삼 점 오 킬로미터.
운동, 운동 시간이 세 시간 삼십 분. 예, 그렇습니다. 아, 오늘 산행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이제 가서 삼겹살 구워 먹어야지. 능이 삶은 거 이렇게. 아, 능이 삶은 거야 이거?
어, 됐었지. 한번.
살짝 데쳐가지고 고기하고. 이거 원래 삼겹살하고 먹어야 되는데, 삼겹살.
이거 먹고 삼겹살 먹으면 돼.
어.
바깥으로. 근데 뭐
오늘은 여기까지. 먹는 거 다 보여주면 침 넘어가서 안 돼.
여기가 노란만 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능이는 없다.